자, 그러면 계속 연습 문제, 항등식 연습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먼저 칠십구 번. 봐. 요거는 선생님 좀 쉽게 푸는 거 가르쳐 줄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세요. 지금 주어진 식이 분수, 요런 걸 분수식이라고 그래. 이게 문자가 분모에 있는 요런 식을 분수식이라고 합니다. 안경을 꼈더니 안 보인다. 이 노안이 와가지고. 자, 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모르겠어 뭔지 플러스 b.
원시, 아 근시? 원시, 난시?
자, 요거 봐. 지금 어, 분모 분자에 엑스와이가 있는 그 식이지, 그지? 요 식이 엑스와이 값이 항상 뭐냐? 일정하다, 변하지 않는다 말이야.
항등식.
엑스와이에 어떠한 값을 집어넣더라도 변한다, 안 변한다.
항등식이다.
그래서 요 풀이식을 보면 대부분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 일정하더라도 상수란 뜻이잖아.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K라 놓고, K라 놓고, 어, 얘를 곱합니다. 그러면 뭐 됩니까? 이렇게 돼야 돼. 얘가 뭐야? 모든 엑스와이에서 항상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X,
근데 일정이 일정이 상수예요.
예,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상수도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뭐 일, 이 값이 항상 일 된다든지 아니면 뭐야 이 된다든지. 근데 뭔지를 모르니까 우리가 상수 K로 놓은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얘가 뭐야? 엑스와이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이다 이런 뜻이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렇게 해서 에이비 구해도 되고. 근데 이건 이렇게 알아두세요. 빨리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분수의 값이 문자를 집어넣어도 그 값이 항상 일정하게 나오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나 봐라. 어떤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 보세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사를 보단 말이야. 이 값은 얼마냐? 그러니까 얘가 일정하게 되려면 이게 약분돼야 되고 문자가 없어져야 됩니다.
약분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이 같은 경우가 바로 일정한 경우야. 몇 배한 거야 이거? 이 끄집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약분되죠. 그래서 항상 일정한 값이 나와야 안 나와요?
나와요.
나와죠. 요런 뜻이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얘가 약분이 된다는 것은 뭐야? 바로 x의 x는 x끼리의 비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지. 그러면 상수항의 비도 뭐야? 일 대 이.
일 대이.
이렇게 비가 똑같으면 x의 비와 상수항의 비가 똑같으면은 이 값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항상 일정하게 나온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얘는 문자가 몇 개 있어? x만 있는 거 아니고 뭐도 있어? y도 있잖아. 그래서 아, 얘가 일정하려면은 x의 계수의 비가 얼마야? 일분의 사죠? y의 계수의 비가 얼마야? 일분의 a잖아. 일분의 a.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상수항의 비가 마이너스 일분의 b가 되니까 a는 얼마? 하고 b는 마이너스입니까?
네.
네, 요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이해가 돼요? 무슨 네. 말인지. 아, 분수식이 값이 일정하다라는 것은 이, 이렇게 약분되는 것이니까 그렇게 약분되려면은 요 놈들의 비가 뭐야? 똑같으면 되겠다. 요렇게 그냥 푸시면 깔끔하게 답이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팔십이 번 별표 치세요. 자, 얘도 가장 항등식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등식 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이요. 엑스제곱의 전체의 세제곱. 육 차식이죠? 육 차. 요 놈을 쭉 전개했는데 에이 제로, 상수항의 에이 제로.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죠. 그럼 이 차항 계수는 뭐 이 되겠죠. 이. 요런 식으로 쭉 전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 차항까지 있으니까 육 차항 계수를 에이 육이라 하자. 요 놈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것은 무슨 말이에요? x에 대한 항등식이다.
항등식.
자, 요렇게 주는 문제가 엄청 많습니다. 기출문제를 보면은 뭐 엄청 어려운 문제도 있고, 여러분은 아주 아주 어린까지 아직 뭐 모르다. 자, 요 문제에서 가장 기본이 뭐냐면은 첫 번째가 계수의 뭐야? 요, 요 계수의 총합 구하세요. 요 계수의 총합 구하세요. 이게 쉬운 문제입니다. 했죠, 우리가 이미 계수의 총합 구하는 거.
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여기서, 여기서 짝수차항만 구하세요. 에이 제로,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육 이렇게 짝수차항만 구하세요. 이런 문제. 아니면은 홀수차항만 구하세요. 더하는 거죠. 구하는 게 아니고 합을 구하라. 이렇게. 짝수항의 합을 구하라. 아니면 홀수차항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요게 이 단계, 요게 일 단계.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짝수항에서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포, 에이 식스까지 다 합하라는 것도 있지만은 요 빼고 요 놈만 구하세요. 이렇게도 요게 이제 기본 문제. 요게 세 가지가 기본 문제입니다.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육 합 구하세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일 번은 어떻게 구하냐? 이 뭐야? 계수의 총합이잖아. 맞아, 맞아.
네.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의 계수의 총합 어떻게 구한다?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으면 계수의 총합은 x에 뭐 집어넣은 거라 그랬어?
이.
일 집어넣은 거야. 기억나요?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일 집어넣으면 뭐야? 요게 일 되게끔 집어넣는 거야. 요게, 요게, 요 놈이 일 되게끔, 요 놈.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은 x equal 일을 대입하면 아무거나 대입해. 항등식이니까 아무거나 대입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되고, 우변이 뭡니까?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에이 육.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게 요놈이 되겠죠? 계수의 총합. 맞습니까?
네.
물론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일이죠, 일. 오에서 사 빼면 일, 세제곱에서 일. 이렇게. 요거 구하는 건 쉽습니다. 일만 집어넣으면 된다, 이렇게. 자, 그런데 홀수차 한 계수의 총합 구하라. 아니면 어, 짝수차 홀수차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은 두 개를 집어넣어요. 두 개를. 두 개를. 뭘 집어넣냐? 요 놈이 일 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두 개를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의 거듭제곱은 짝수, 짝수차, 짝수차는 플러스가 되고 홀수차는 뭐가 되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의 세제곱 되죠. 얘가 에이 제로 되죠. 홀수는 뭐 됩니까? 마이너스 에이 원 됩니다. 부호가 반대죠. 짝수는 플러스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럼 쭉 해가지고 홀수는 마이너스 오, A, 마이너스 에이 오 플러스 에이 육 이렇게 돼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요 두 개 연립해서 푸는 거야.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지금 뭐 구하랬죠? 요거 구하랬죠?
예.
오케이? 그러면은 뭐야? 부호가 똑같잖아. 짝수차는 부호가 똑같이. 그러면은 변변 더합니다. 변변 더합니다. 변변 더하면은 이게 없어지잖아요. 그죠? 홀수차는 없어집니다. 다 지워집니다. 그래서 두 개 있죠? 두 개. 두 배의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이 더하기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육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육이죠. 그래서 이로 나누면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투 에이 사 더하기 에이 육은 얼마다? 십삼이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한 번만 해보시면 됩니다. 기본 문제는 어 뭐야 마이너스 십삼이 또 왜 십삼? 계산을 잘못했네. 됐습니까?
네.
근데 만약에 요것만 구하라면 어떻게 해야 돼?
요것만 구하세요. 그럼 뭔 말이야? 에이 투, 에이 사, 에이 육 구하라 그러면 요거 구하고 뭐만 알면 돼? 에이 제로가 얼마인지 알면 돼, 안 돼? 에이 제로가 뭡니까? 상수항이잖아. 상수항 어떻게 구해? 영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
상수항은 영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x 영 집어넣으면은 없어지고 뭐야 이거? 이십칠이죠. 이십칠이 에이 제로니까 만약에 요것만 구하라 그러면은 얘가 얼마? 이십칠이죠. 그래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칠 돼서 답은 마이너스 얼마? 사십. 요 값은 마이너스 사십다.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돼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뭐만 기억하면 돼? 홀수항의 계수의 합 또는 짝수항의 계수의 합 구하라 그러면은 요 밑이 뭐 되게끔? 일하고 마이너스 일 되게끔 대입하라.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추가로 더 알아줄게. 이걸 외우면 안 됩니다. 그냥 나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만 대입하고 외웠어. 그러면은 어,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를 그대로 안 내죠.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요게 아니고 만약에 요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에 이렇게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에이 투에 x 플러스 이의 제곱 에이 육에 x, 어, 몇 조? 이야. 일, 일인데 일입니다. 자, 이건 또 뭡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정리한 거지, 식을. 맞아, 맞아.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요렇게 되어 있을 때 만약에 에이 제로, 어, 홀수 해볼까, 이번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오를 구하라 라고 문제가 나왔다 치자 이거야. 아, 전개했을 때 홀수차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 이런 말이야. 그지? 그럼 우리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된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다릅니다. 왜냐? 요 밑이 뭐 되게끔? 얘가 일하고 마이너스, 얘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 돼야 돼. 그러면 x를 얼마 집어넣어야 돼? 일 되려면.
영.
예, 요때는 x에 뭐야? 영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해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이때는 x에 영을 집어넣어야 돼. 요게, 요 밑이, 요 밑이 일하고 마이너스 이 되는 두 값을 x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일 되려면 x에 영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영 집어넣으면은, 보자, 어디 갔어?
이십칠.
이십칠, 에이 제로, 영 집어넣으면은 되고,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일 되려면 x가 얼마? 마이너스 일을 대입이 되겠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일 대입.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삼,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 숫자가 커지, 커지네, 그죠? 숫자가 엄청 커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집으면 에이 제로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제로면은 마이너스 일 되죠. 일, 그 다음에 플러스 되죠. 여기 마이너스 A 오 플러스 A 육. 그래서 음수로 가야지. 아예 또 음수란다. 홀수항의 계수 약발했죠. 그럼 얘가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야? 빼야 되겠지 이제. 짝수를 없애야 된다. 그래서 이거 뭐 이거 일단 계산이 된다 치고, 이거 뺀 값은 없어지고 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오가 되어서 요 값을 이로 나눈 게 요거다. 이렇게 두 가지 알아두세요. 요렇게 모양으로 되어 있어. x가 아니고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 값이 뭐 되는 거야? 이라고 마이너스 일 될 값을 대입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거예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기회가 있으면은 다양한 문제를 보고, 그건 이 나머지는 어려운 거야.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너무 잠이 옵니다.
음. 지금 녹화되고 있습니다. 좀만 참으세요. 진작 이야기를 하지. 좀, 좀, 좀 자고, 좀, 좀 자고 할 수 있도록 미리 이야기를 하지.
잠이도 잠이 온다고.
자, 그러면 요거 끝나고, 항등식 끝나고, 나머지, 좀, 아, 나머지 정리, 다음 단원 하기 전에 끊고 합시다, 그러면.
네.
또 별표 치세요. 팔십사 번. 자, 얘는, 어, 항등식 문제 중에서 가장 심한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우리가 항등식에서 미정계수 구하는 것은 몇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어?
두 가지요.
두 가지죠. 첫 번째가 계수 비교, 두 번째가 수치 대입.
수치대.
네.
그게 안 되는 게 심한 문제예요.
얘가 그거 심한데.
예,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학교 시험에. 근데 이것도 이제 하도 오래되니까 학교에서 애들이 잘 안 내는 추세죠. 또 그러다가 또 뭐, 그래도 간간히 전국적으로 보면 간간히 냅니다. 자, 왜 심한 문제를 봐요? 뭔가 보자. 이거 딱 보자마자 알아야 돼. 아, 이거 선생님이 말한 심한 문제구나. 이렇게. x의 n제곱에 x제곱 플러스 왜 심하냐? 요 놈을 뭐야? 이 차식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나누었다. 그때 나머지 줬죠? 몫을 안 줬잖아. 몫을 안 주면 내가 정하면 되는데.
네요.
어, 선생님이 몫 큐엑스를 할래. 나머지가 얼마를 했습니까? 삼의 n제곱에 x 빼기 삼이야. 이렇게 될 때 상수 에이비 구하세요. 단 n은 자연수다.
어? 다항식 나눗셈이죠? 무슨 식이야?
항등식.
항등식입니다. 그러면 상수 에이비가 구하세요. 미지계수 에이비 구하라 이 말이지?
네.
몇 가지 방법이 있어?
세 가지.
뭔 세 가지야? 일반적으로 두 가지.
X에 이를.
수치대입법, 계수비교. 오케이?
네.
자, 먼저 무슨 수리가 뭐야? 계수비교지?
네.
좌변이 몇 차식이야?
좌변이 n차식.
아니죠. n차에다가 또 이 차 있으니까 둘이 곱하면 n, n, 아니지.
이엔.
이엔이 아니고 n 플러스 이잖아.
아.
n 플러스 이 차야. 근데 여러분은 n차식을, n차식을 전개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x의 어, a, a, n의 x의 n차 더하기 다음이 뭐겠어? 하나 작은 거 n제곱이 아니겠죠? n, n 마이너스 일, x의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이렇게 해서 못 풉니다. 그래서 어? 이게 n 플러스 이 차니까 얘가 이 차니까 얘가 큐엑스가 몫이 몇 차야?
X.
n차 되죠. n차. 그래야 이 차 곱하면 n 플러스 이 차.
어.
그 몫을 이렇게 정해놓고 전개해가지고 계수를 비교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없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전개해가지고 계수 비교를 언제 해?
안 됩니다.
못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 계수 비교는 탈락이지. 오케이?
네.
그럼 남은 게 뭐 있어?
수치.
수치 대입이잖아. 자, 수치 대입은 몇 개 집어넣어요? 미정계수가 몇 개? 미정계수가 A, 그 다음 B 두 개잖아요. 그럼 숫자 몇 개 집어넣어야 돼? 두 개 집어넣어야 돼. 그런데 우리는 모르는 식 큐엑스가 있어 없어?
네.
요거 있을 때는 뭐야? 얘를 모르니까 여기에 곱해져 있는 놈이 뭐가 되게끔? 이 놈이 나타내면 안 되잖아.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요거 영 되는 값이 집어넣어 영 되는 값이 몇 개밖에 없어. 완전 제곱식이니까.
삼.
하나밖에 없잖아.
삼.
그래서 뭐야? 계수 비교도 안 되고 수시 대입도 안 됩니다. 왜? 얘가 두 개 나와가지고 두 개를 집어넣어서 식 두 개 만들어서 연립 방식 풀어야 돼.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 거는, 그지? 근데 모르는 식에 곱해지면 요 값이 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계수 비교법, 수치 대입으로 해서 풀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심한 문제다. 얘는 딱 정해져 있어요. 문제 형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알고 있어요. 그럼 이 문제의 핵심은 뭐야? 잘 봐봐. 딱 때려가봐. 뭐가 보여야 돼. 그러면은 대부분 이런 문제는 다항식의 나눗셈에 관련된 심한 문제는 식을 변형해야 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아니면 내가 알 수 있는 모양으로 변형을 해야 돼. 자, 그러면 뭔가 보여야 돼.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뭐가 보입니까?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보입니다.
안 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뭐가 보입니까?
아! 보입니다.
예, 뭐가 보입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그 합차가 아니라요. 그거예요.
X 저거 뒤에 x 마이너스 삼이랑
앞에도 뭐야? x 마이너스 삼이 있고 뒤에도 뭐야? 똑같이.
마이너스
그러면 묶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게 보여야 돼 일단.
그럼 또, 또 나누고 나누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을 묶게 되면 x 마이너스 삼에 여기 한 번 남죠?
그래, 묶으면 묶으면
x 마이너스 삼 큐엑스 되고 여기 묶게 되면 플러스 삼의 n제곱이 돼야 안 돼요?
돼요.
됐죠?
네.
자, 그러면은 다항식의 나눗셈은 무슨 식이라 그랬어?
항등식.
항등식이니까 뭐야? 이 식하고 이 식이 똑같아야 되겠지.
네.
예.
그런데 이 우변이 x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자 안 가자?
음.
가자 안 가자?
맞아요.
그러면 좌변 얘도 반드시 뭐야? 얘를 인수로 가지겠죠. 근데 얘는 지금 이 모양이 인수분해 되어 있는 모양 맞아 안 맞아?
네.
곱하기로 돼 있잖아. 인수분해 돼 있잖아. 그런데 얘는 뭐야? 단항식이지.
네.
얘는
다항식.
다항식이잖아. 단항식이 다항식을 인수로 가질 수가 있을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이다. 아, 요 놈이 뭐야 그러면? 얘가 똑같아야 되니까 이 이 차식이 일 차식 뭐 x 마이너스 삼을 백 퍼센트 인수로 가져야 되는구나. 이렇게. 그럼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되지? 자, 여기서 일단 뭐는 대입해도 없어. 뭐는 대입해도 돼. x에다 뭐는 대입해도 돼.
영. 삼.
그래, 삼 집어야지. 모르는 식일 때 요거 영 되는 걸 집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은 x에다가 삼을 먼저 대입해보자. 요 식에다가. 오케이?
네.
자, 삼의 몇 제곱? 삼의 n제곱. 그 다음에 삼 집어넣으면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는 얼마야? 빵! 얘도 얼마? 빵!
큐엑스.
빵빵이잖아. 영 되잖아. 맞아, 안 맞아?
큐엑스가 아니라 영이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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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Q빵이잖아. Q빵. 근데 얘가 상, 모르, 상관없잖아. 얘가 영 되니까. 맞아, 맞아.
네.
잘 봐라. 자, n은 자연수면 삼의 거듭 두 개 곱해서 영 되려면 뭐야? 이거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 돼야 되겠지.
네.
근데 삼의 n은 자연수니까 거듭제곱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음.
없잖아. 삼의 거듭제곱 영이 안 되잖아. 그러면 누구만 영 되나? 첫 번째 요게 영입니다가 나옵니다. 알겠나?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는 영이야. 오케이?
네. 그럼 삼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구.
근데 우리의 목, 우리의 목표는 뭐야? 이놈을 요게 인수를 가지도록 인수분해하는 게 목표잖아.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문자가 두 개 있으니까 한 개를 없애는 게 좋겠지. 여기 문자가 두 개 있잖아, 지금. A, B 두 개 있잖아. 그래서 요걸 이용해가지고 어, b는 얼마?
아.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뭐야, 뭐야, 뭐야. 마이너스 구 되잖아.
네.
그래서 여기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좌변은 뭐가 됩니까? 좌변은 x의 n제곱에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인데 b 대신 이걸 집어넣는 거야.
요렇게만 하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얘 됩니다. 인수분해가. 요거 상수항이지? 맞아. 여기 x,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묶어내면은 a 플러스 삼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게 a 플러스 삼이 되고, 곱하면 이거, 합하면, 합하면 얼마야? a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얘가 x의 n제곱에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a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안 된다?
아, 주.
됐습니까?
네.
얘가 지금 좌변이지?
Last Christmas.
그러면 우변이 누구야? 얘지. 맞아, 맞아. 오케이? 얘들이 어때서 또?
같다.
항등식이 똑같지? 그러면은 누굴 제외한? x 빼기 삼을 제외한 남은 식이 또 똑같아야 돼, 안 똑같아야 돼?
같아요.
이 남은 식이 얘하고 똑같다면, 즉 얘가 뭐다?
또 묶어내요.
얘가 얘가 x의 n제곱 남은 게 누구야? 요거잖아, 이거. 하고 같습니다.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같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이 식도 무슨 식?
항등식.
항등식입니다. 얘만 따로 떼냈다. 이거 쓰기 귀찮아서 여기 한꺼번에 쓴 거야. 그럼 얘하고 얘가 똑같으니까 뭐야? 항등식이니까 또 뭐 집어넣고 싶어?
또, 또 삼?
그렇죠. 요 모르는 식에 또 x 빼기 삼이 곱해져 있으면서. 그래서 삼을 집어넣으면 얘 빵 돼, 안 돼?
돼요.
얘는 뭐, 뭐야? x가 없으니까. 그래서 삼의 n제곱은 여기 삼 집어넣으면은 삼의 n제곱 삼 집어넣으면 육 플러스 a가 돼요, 안 돼요? 맞나?
네.
여기서 조심해야 돼. 삼의 n제곱 영이 될 수 없지? 나눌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일은 육 플러스 a가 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래서 여기 집어넣으면은 b가 얼마입니까? 십오 빼기 구니까 b는 육이다. 요 놈이 가장
저게, 저게 뭐예요? 삼 엔은 삼 엔이요?
뭐
삼 엔은 삼 엔 곱하기 육 더하기 이.
여기 영, 삼 집어넣으면 요것만 남잖아.
저 삼의 세제곱이에요? n이에요?
삼의 n제곱. 삼의 n제곱이잖아.
그 옆에 있는 n이요?
똑같잖아, 삼의 n제곱.
삼의 n제곱은 삼의 n제곱 곱하기 육 더하기 a라고요.
아이씨, 죽을래? 이거 이꼴 이걸 이용한 거잖아. x에 삼 집어넣으면 얘는 뭐 남아 좌변에? 얘만 남잖아. 얘 영 되니까.
네.
그래서 그거고 얘 삼 집어넣으면 삼의 n제곱 얘 삼 집어넣으면은 그거 되잖아.
왼쪽에 있는 애가 삼의 세제곱 맞아요?
여기 n제곱이잖아. 왜 삼의 세제곱이야? 정신 차려.
아니, 저거 위에 있는 그 저거요. 삼의 세제곱.
삼의 n제곱이잖아. 이게 삼의 세제곱이 어디 있어? 다 삼의 n제곱이잖아. 이게 n제곱이잖아. n제곱. 삼이 아니고 삼자처럼 보이지만 삼이 아니고 n이잖아. 정신 차리라. 왜 삼의 n제곱이었잖아. 세제곱이 아니고 삼의 세제곱을 왜 쓰고 있겠어?
아.
내가 이십칠이라고 썼겠지. 됐어요.
음.